글 봅시다. 어떤 글이든 간에 항상 말씀드렸지만 모든 글들은 어, 처음에 뭐가 나옵니까? 글감이란 게 나와요. 이걸 원하면 제재라고 합니다. 아, 이 글은 어떤 제재를 가지고 글을 쓸 것인지 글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 글감을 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어떤 방향성, 이 방향성이 글에 뭐가 됩니까? 주제가 되죠. 어떤 글감을 가지고 내가 어떤 방향성의 글을 쓰겠다라고 하는 것이 글에 뭐가 됩니까? 주제가 됩니다. 자, 서술 방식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뭐가 있었습니까? 주장형 글이 있고요. 첫째, 반박형 글. 반박형 글에는 뒤에 뭐 있습니까? but이나 however나 and that이 나와서 중간에 반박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전반부 해서 중반부 사이에 어떤 but이 나와줘야 반박이고 뒷부분에 나오는 but은 반박은 아닙니다. 뒷부분에 나오는 but은 단순 대조를 통해서 강조라고 합니다. 티이티 강의에서 나오거든요. 이번 주말에 좀 보시기 바라고, 알겠습니까? 그렇죠? 넣어줄 테니 보시기 바라고, 알겠죠? 이렇게 해서 어, 반박의 글이 나오거나 아니면 나열형, 나열은 알다시피 어떻습니까? 에이에이, also나 another나 in addition 같은 어떤 나열형의 글이 되거나 아니면 에피소드는 어떻습니까? 뭐가 나옵니까? 시간 장소가 나와요. 어떤 시간에 어디 어디에서라는 글이 나오면 에피소드, 이야기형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런 형의 글이 아니면 보통은 지금처럼 무슨 글입니까? 주장형의 글이 됩니다. 그렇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일반적인 어떤 서술형 글들은 다 대부분 주장형의 글입니다. 처음에 글감이 보이죠? 한번 볼까요? 우리가 survey 조사했을 때, survey 조사하다. 그렇죠? 지하철은 서브웨이고요. survey는 조사하다입니다. 우리가 뭐 했을 조사했을 때 우리의 삶을 조사하고 우리의 노력들입니다. 우리가 했던 endeavor 노력이죠. 노력인 거 알죠 이거? 노력을 뭐라 합니까? endeavor라고 씁니다. 같은 말 effort 노력이죠. 우리 많이 봤던 단어는 effort란 말 많이 봤죠? 노력하다 할 때 make effort, make endeavor. 그렇죠? 노력이 endeavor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 노력인 거 알죠 이거? endeavor. 얼마나 노력했으면 인대가 부었겠어요. endeavor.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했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했다. 사과했죠? 우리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습니까? 우리의 노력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사해 보았을 때 우리는 곧 관찰하게 됩니다. observe 알죠, 여러분들? 관찰하다. 일반적으로는 관찰하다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관찰하다. 자, 어떨 때는 또 이거 말고 무슨 뜻이 있습니까? 일 번은 관찰하다, 이 번은 뭐하다? 이 번은 뭐하다? 준수하다. 자, 준수하다 할 때는 어떨 때만 준수하답니까? 뒤에 뭐가 나올 때만? 법이 나올 때나 법이나 룰, 규칙이 나올 때만 준수하다고 그거 아니면 다 관찰하답니다. 됐죠? 그러니까 독해하다가 observe 나오면 그냥 뭐야? 관찰하다입니다. 근데 뒤에 법이 있다 하면 법을 관찰하진 않죠? 법을 준수하다 뜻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그리고 물론 observe가 뒤에 뭐가 나오면 that절이 나오거나 따옴표가 나올 수 있어요. that절이나 따옴표가 나오면 뭐가 됩니까? that절 이하. 따옴표 이하를 뭐하다? 언급하다, 말하다.
That절 이하를 말하다, 언급하다 뜻도 있습니다. 뭐 셰익스피어가 뭐 했, observe 했다면 셰익스피어가 말했습니다. 플레이토, 플라톤이 말했습니다. 이런 말 쓸 때 뭘 씁니까? 이렇게 할 때 대시 나오거나 따옴표가 나오면 그 사람이 말했다 뜻으로 쓰입니다. 아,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구나. 특이한 현상이죠. 이거는 딱 보이지 않습니까? 뒤에 뭐가 나왔다? that절이 나왔다. 따옴표가 나왔다. 딱 특이하게 이런 경우에만 언급하다고요. 이거 아니면 관찰이나 준수입니다. 어려울 것도 없죠. 그냥 일반적으로 팔십 퍼센트는 관찰하다 뜻이고요. 뒤에 법이 나오면 한 이십 퍼센트는 준수하다 뜻이 됩니다. 그냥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단어의 뜻이 하나가 아니었을 때는 쓰이는 용법이 있다는 겁니다. 잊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어, 이 단어 뜻 되게 많아. 이렇게 공부하시면 절대 안 돼요. 항상 말했지만 어디 봤더니 선생님 단어 뜻 되게 많던데요, 이 단어는? 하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두 개로 줄여줄 테니까. 알겠습니까? 단어의 뜻이 많은 것은 실제로 몇 개밖에 안 됩니까? 이백 개 가량 됩니다. 영어에서는. 이백 개를 제외하면 모든 단어의 뜻은 하나나 두 개입니다. 그것도 하나의 뜻이 팔십 퍼센트, 나머지가 이십 퍼센트. 지금도 하나의 뜻 팔십 퍼센트는 관찰하다, 이십 퍼센트는 준수하다. 이 정도 observe 단어가 뜻이 세 개 있기 때문에 다의어가 됩니다. 실제로는. 그죠? 세 개 있으면 다의어입니다. 사전에 보시면 뜻이 막, 어, 어떤 뜻은 막 여덟 개 있던데요, 열두 개 있던데요. 다 쓸데없는 겁니다. 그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put 보세요. put. put이라는 단어를 찾아보시면 되게 쉬운 단어인데 put 단어의 뜻이 몇 개 있어요? 사전에 보시면 열다섯 개인가 있어요. 근데 put의 뜻은 딱 두 개밖에 없죠. 일 번 뭐야? 놓다, 두다의 뜻이 있고 두 번째는요. 말이나 글로 표현하다 뜻이 있죠. Put down your name 쓰면 너의 이름을 적어봐. 이러면서 뜻. To put simply 쓰면 간단히 말해서 이런 식으로 말이나 글로 표현하다 뜻이 뭐 있어? put에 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사전에는 뜻이 열다섯 개 나와 있지만 실제로 쓰이는 뜻은 두 개의 뜻만 알고 있으면 모든 put은 해석이 다 됩니다. 됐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부하사, 공부는 심플하게 하셔야 돼요. 언어지 않습니까? 언어. 언어는 소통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복잡하면 안 돼요. 나는 그 뜻을 열다섯 개 알고 있어? 병신이죠. <laughs> 열다섯 개 알고 있으면 얼마나 정신이 <laughs> 혼란스럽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애들이 보통 정신병에 걸려요. 그걸 우리 자폐라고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너무 뜻을 많이 알고 있으면 그게 자폐지 않습니까? 그렇죠? 뜻, 뻔히 이 뜻밖에 없는데 어떻습니까? 뜻을 막 열다섯 개 알고 있으면 아, 무슨 뜻을 쓰였지? 이러면 이게 자폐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신분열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반드시 영어 단어의 뜻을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영어 단어의 뜻은 쓰이는 뜻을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하죠. 오케이. 자, 정리하고요. 갑시다. 우리가 조사했을 때 우리 삶과 우리의 노력들을 우리가 조사해 봤더니 우리는 곧 관찰하게 됩니다. 어? 여기서는 that절이 나오긴 했지만 말하다보다는 관찰하게 됩니다. 이제 거의 모든 whole이었습니까? 우리의 액션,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욕구들이 우리의 모든 whole이니까 전체 어떤 행동, total, 전체 어떤 행동 그리고 욕구들이 be bound with, 묶여 있다는 뜻입니다. 얽혀 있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원래 bound의 원형은 뭐야? bind Bound, bound죠? Bind가 뭔데요, 그죠? 묶다의 뜻이죠? 묶다의 뜻이 bind지 않습니까? 그죠? 바인더도 있고요. 묶다 뜻이 bind니까 우리 bind 있지 않습니까? 그죠? 묶어놓는 거 bind란 말이에요. 묶다의 뜻입니다. 묶다. 딱 묶어놨다 뜻이니까 묶여있다 뜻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든 행동이나 욕구들이 묶여있다 뜻이니까 얽혀있다 뜻입니다. 서로 묶여있다는 것은 같이 얽혀있는 거거든요. 무엇과 얽혀있습니까? 존재요. Existence, 존재. 자, 누구의 존재입니까? 다른 인간의 존재와 다른 사람들의 존재와 그 사람이 있는 것과 어떻습니까? 함께 엮여 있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우리의 모든 행동들, 여러분의 행동, 여러분의 모든 욕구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다른 인간들의 어떤 존재와 항상 다른 사람들의 존재와 항상 엮여 있어요. 우리의 행동이 다른 사람의 어떻습니까? 저 어떤 존재와 따로 떨어진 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모든 행동들은 어떻습니까? 알지 않습니까? 엮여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이 학년 애가 확진자가 생겼는데 삼 학년이 학, 학원을 못 다녔습니까? 그렇죠? 엮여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학년이 안 왔으니까 어, 괜찮, 삼 학년 괜찮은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엮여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행동과 우리의 모든 욕망들은 엮여 있어. 다른 사람의 존재와. 우리는 that, that절 이하로 우리는 알게 됩니다. See that이 않습니까? 보게 됩니다. 알게 됩니다. 우리의 전체 네이처가요. 우리의 전체 어떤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닮아 있어요. 뭐가 닮아 있습니까? That 나왔네. 그렇죠? 그것과. 이것은 네이처지 않습니까? 특성. 어때? Whole nature. 우리의 네이처는 닮아 있어요. 어? 네이처는 자연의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자, 동물 이야기 아니면 원래 뜻은 자연이죠. 자연으로 해석하는 게 맞긴 맞아요. 네이처는. 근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우리 수능 독해에서는 대부분 무슨 뜻을 쓰입니까? 우리의 그렇죠. 본성, 특성. 우리 본성의 뜻으로 쓰이죠. 자, 이 두 뜻은 알고 계셔야죠. 네이처는 뭐 어떤 생물학이나 동물학 관련해서 나오면 네이처는 자연의 뜻이 맞아요. 근데 일반적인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떤 특성을 말할 때 네이처는 본성의 뜻이 있죠. 되나요? 그래서 여기서 뭐가 됩니까? 그렇죠? 어? Whole nature 썼으니까 우리의 자연, 어, 전체 자연, 전체 본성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닮아 있어요. 뭐가 닮아 있습니까? That of social animal. 자, that이라는 것은 앞에 나온 네이처겠죠? 우리의 본성은 그가 닮아 있어요. 네이처. 비슷하다는 겁니다. 닮아 있단 말이 무슨 뜻인다? 비슷하다, 유사하다. 비슷해요 뜻인데 그죠? 비슷하다, 유사하다. 무엇과 유사합니까? 소셜. 다른 사회적 동물의 사회적 동물, 사회를 형성 사회적 동물이 어떻습니까? 그 본성과 유사합니다. 우리의 본성은 사회적 동물 있지 않습니까? 뭐, 뭐 벌이나 개미와 같은 사회적 동물의 어떻 그 본성과 유사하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서 또 하나가 등장하는데요.
Resemble은 무슨 동사니까? 타동사니까 with를 안 쓴다고 배웠고요. 그렇죠? 우리 동, 동사 할 때 여러분 봤지 않습니까? 이제 봤죠? 지금 정도만 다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타동사기 때문에 당연히 resemble with를 안 쓴다고 배웠고요. 또 하나 주의사항. 여기서 다 알고 넘어가세요. 선생님이 어, 다 모든 걸 다 쏟아서 여러분들이 뭐 할 때까지, 그죠? 삼, 삼월 되기 전까지는 삼월 돼서도 어떻습니까? 그죠? 내신 아니면 이제 더 이상 영어학원 다닐 필요 없을 때까지 만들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그것을 맞춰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보세요. 여기서 뭐가 등장합니까? that이 등장해요. 왜냐하면 우리의 본성은 사회적 동물과 닮아 있는 게 아니죠. 우리의 본성은 사회적 동물과 유사한 게 아니죠. 사회적 동물에 뭐가 유사합니까? 본성과 유사하죠. 이걸 우리 뭐라고 그래? 같다비라고 그래. 같다비라는 것은 무슨 구조? 병치 구조. 자, 여러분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건데요. 같다비의 병치 구조. 병치 구조는 알셨습니까? 병렬 구조, 병치 구조는 우리 알지 않습니까? 앞에 동사원형이면 뒤에 동사원형, to부정사면 to부정사. 이게 병렬 구조 아닙니까? 이 병렬 구조에는 첫 번째는 무슨 병치가 있고요? 접속사 병치가 하나 있어요. and나 but이나 or가 나오면 어떻습니까? 항상 왼쪽과 오른쪽의 구조가 어때? 비슷하게 쓰지 않습니까? 이걸 병치, 병렬이라고 쓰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같다 비라고 했어요. 같다, 유사하다, 혹은 다르다. 비교할 때는 항상 어떻습니까? 병치 구조, 같은 걸 비교해야 돼요. 병치란 말은 병렬이란 뜻이야. 같은 걸 비교하는 겁니다. 즉 앞에서는 어떻, 어떻습니까? 우리의 본성과 무엇을 비교합니까? 사회적 동물의 본성이니까 that이 빠지면 안 돼요. 만약 that of가 빠지면 틀린 문장이 돼버려. 왜? 유사하니까. 같은 걸 비교해야 되거든요. 알잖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음, 오늘 날씨는 어제보다 쌀쌀합니다. 우리 반에서 그런 말 쓰죠. 오늘 날씨는 어제보다 쌀쌀해요. 맞은 문장, 틀린 문장? 틀린 문장. 그죠? 오늘 날씨는 어제보다 쌀쌀한 게 아니라 어제 날씨보다.
어디로?
그렇죠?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주혁이가 좀 공부를 소홀히 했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소홀히 했더니 아빠가 불러가지고 이야기야. 주혁아, 너의 가치관이 나랑 많이 다르구나. 그러면 주혁이가 말을 하겠죠. 아빠는 틀린 문장이에요. 그죠? 맞을 수도 있어, 아빠한테. 아빠의 가치관이 너랑 다른 게 아니라 뭐가 다른 겁니까? 아빠의 가치관은 나랑 다른 게 아니라 나의 가치관과 다른 거죠. 항상 비교할 때 같은 거, 영어에서는 그래. 우리말에서는 그냥 쓰고 있지만 영어는 같은 걸 비교해야 돼. 우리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토끼의 귀는 여우보다 길다. 미친 토끼죠. 어떤 토끼의 귀가 여우보다 길겠습니까? 귀가 여우만한 토끼가 어디 있어요? 토끼의 귀는 여우보다 긴 게 아니라 여우의 귀보다 긴 거죠.
내 손이 너보다 크구나. 미친 손이죠. 손이 사람보다 클 수 있습니까? 내 손은 너보다 큰 게 아니라 너의 손보다 큰 거죠. 내 성적은 너랑 달라. 아니죠. 내 성적이 어떻게 너랑 달라요? 내 성적은 너의 성적과 다르지 않습니까? 이해되십니까? 이 다른 거 같은 걸 위해. 그래서 같다비라고 해서 이게 병치구조입니다. 같다비는 항상 병치구조. 그래서 어떻습니까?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유사하다 할 때 쓰셨습니까? 그렇죠? 우리의 본성은 무엇과 유사합니까? 사회적 동물의 본성과 유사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 고등학교 학교 시험에서 등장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설픈 건 잘 안 나와요. 시험에서는. 이렇게 나온다. 아, 그렇구나. 우리가 봤더니 아까 관찰하다 나왔지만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본성이 사회적 동물의 본성과 유사하구나. 이것이 뭐가 되는 거? 방향성이라는 거죠. 처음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의 삶, 우리의 노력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때? 이걸 관찰했더니 어때? 전체 행동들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다른 인간의 존재와 연관되어 있는데 그 연관성이 어떤 겁니까? 지금 나왔듯이 그렇죠? 사회적 동물의 그것과 유사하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야? 우리는 먹습니다. 음식을. 어떤 음식입니까? 나오죠? 다른 애들이 어때? 기른 음식, 재배한 음식, grown, cultivate. 다른 애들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경작해 놓았던 음식을 우리는 뭐합니까? 먹습니다. 옷을 입습니다. 어떤 옷입니까? that 나오죠? Others have made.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았던 옷을 우리는 뭐합니까? 입습니다. 됐죠? 그리고요, 삽니다. 집에 삽니다. 어떤 집입니까? 다른 사람들이 지어놓은 집에 산다는 겁니다. 우리의 본성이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 그거란 말이죠. 그래서 항상 말했듯이 처음에 전제 깔려있고 두 번째, 우리의 본성은 사회적 동물의 본성과 비슷합니다. 내가 한 게 아니라 남이 해놓은 것을 우리가 누리고, 누리고 있다는 거죠. The great part of knowledge. 더 많은 부분, 더 큰 부분이죠. 무엇의 큰 부분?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어떤 믿음. 여러분 이제 지난 시간에는 케네디란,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한번 <laughs> 살펴보세요. 그 사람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케네디라는 어떻습니까? 미국의 유명한 대통령의 연설문을 한번 살펴봤고요. 오늘은 아인슈타인이라는, 알겠습니까? 그죠? 예. 어마어마한 천재과학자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 사람의 글을 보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신념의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Has been. Great part가 part. 항상 앞에 주어 나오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나 이런 거 나와주면 이거 수식어라고 배웠지 않습니까? 항상 핵심이죠. 항상 핵심이야. 그죠? 어법 문제 핵심은 그겁니다. 주어 나오고 수식어 나오고 동사가 나와야죠. 가장 시험에 여러분들 이제 어, 고일 올라가시면 고일, 고이부터 시작해서 어법 문제를 보게 될 텐데 어법 문제는 하나밖에 안 나와요. 모의고사에서는. 이십구 번 어법 문제 딱 하나 나오거든요. 자, 그럴 때 어법 문제 시험 문제 중에서 어떻습니까? 두 번에 한 번꼴로, 즉 어떻습니까? 오십 퍼센트의 시험 문제는 반드시 뭐가 출제됩니까? 이 지금 말하는 게 출제됩니다. 주어 다음에 수식어 다음에 동사란 말이에요. 주어, 수식어, 동사의 틀을 아는 것이 출제가 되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 뭐가 등장합니까? 주어가 들어가 등장하고 수식어가 등장하고 뒤에 뭐가 나옵니까? 동사가 나와야 돼요.
동사가 잘 나온 것인지. 여기 동사 나와 있는데 어떻습니까? ing 쓰면 안 되고 동사 나왔는데 to를 쓰면 안 된단 말이야. 왜? 얘는 수식어니까 문장을 꾸며주는 거고 전체 문장의 주어와 전체 문장의 동사, 이게 아마 여러분들 이제 올라가시면 가장 많이 시험 나오는 거 이겁니다. 전체 구조를 볼 수 있나. 꾸며주는 말이 굉장히 길어져서 전치사뿐만 아니라 접속사가 나올 수도 있고 접속사 주어 동사 나올 수도 있고 관계사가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나와서 어떻습니까? 그렇죠? 뭐 한단 말이에요? 그죠? 앞에 명사 꾸며주게 되는데 그때 어떻습니까? 뭐 하는 겁니까? 뒤에 동사, 이 동사가 올바로 쓰인 것인지 혹은 어떻습니까? 그죠? 동사를 올바로 썼나? 이것이 철저가 되고 일 번. 이 번은 뭡니까? 그죠? 과연 어때? 수일치. 단수면 단수 취급, 복수면 복수. 여기처럼 greater part, part가 뭡니까? 그죠? 주어졌습니까? 그죠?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믿- 신념, 이것은 꾸며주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죠? 신념이 주어가 아니에요. 그죠? 그것의 많은 부분, 파트가 주어이기 때문에 뭘 쓴단 말이야? has been이지 않습니까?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이렇게 쓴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어, 수식어, 동사가 나오는 것들 잘 보시기 바라고. 이해되십니까? 요거 하나, 또 하나는 자, 또 하나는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부사절, 뭐 뭐 할 때, 뭐 때문에라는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나왔을 때 마찬가지야. 주어, 수식어, 동사. 시험이 좀 어렵게 나와주면 접속사 뒤에 뭐가 등장하고 주어 동사가 등장한 다음에 또 주어가